그 3개월이 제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TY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가죽공예 9년 동안 독학을 하면서 정말 행복한 순간도 많았지만 되게 고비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돌이켜 생각해보면 아, 이때 가죽공예 실력이 정말 엄청나게 성장을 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이 경험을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구독자님께서 나도 가죽공예 또는 다른 취미 활동 같은 거에 실력을 많이 높이고 싶다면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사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도 정리를 해보니까 이 기술들은 이제 가죽공예뿐만 아니라 뭐 일, 연애 이런 데도 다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번 끝까지 봐보시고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꾸준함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직장생활 하고 있잖아요. 직장생활 하면서 저녁에 가죽공예를 이제 취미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도 그렇지만요. 그러니까 가죽공예를 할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제 2세가 <laughs> 출산을 하면서 육아라는 게 닥쳐버리니까 정말 가죽공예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때 저는 한 가지 규칙을 정한 게 있는데 일주일에 최소 한 번은 한두 시간은 가죽공예를 하자, 이런 다짐을 했었어요. 가죽공예를 계속 지속하고 싶어서 저만의 이제 루틴을 만들었던 거죠. 그리고 이걸 지키려고 진짜 많이 애를 썼어요. 가죽공예를 하는 것보다 이걸 지키는 게 더 어렵더라고요. 너무 많은 상황들이 이제 펼쳐지니까요. 아마 육아를 해보신 아버님들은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그리고 가죽공예가 딱 내가 원하는 만큼 1시간 하고 끝낼 수 있는 그런 취미가 아니에요. 다른 취미도 다 마찬가지겠지만요. 막 바느질을 하다가 그만두게 되면 마치 화장실 갔다가 안 닦은 것처럼 되게 찝찝해요. 그리고 되게 기분이 더러워요. 그때부터 머릿속에 계속 바느질 해야 되는데 이게 맴돌고 분유 주면서도 계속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 거예요. 어차피 취미로 하는 건데 제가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건데 이게 더 쌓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차피 탁 끝나고 못하게 될 때는 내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지금 있는 현실에 집중하자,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도 필요했었어요. 그러니까 가죽공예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환경을 만들고 루틴을 계속 반복하는 게 엄청 힘든 작업이었어요. 근데 이걸 한 6개월 정도 하니까 이런 이제 스트레스 상황도 없어지고 자연스럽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훈련이 되면 딱 10분 하다가 바로 끝낼 수가 있어요. 15분 하다가 애기 밥 줘야 되면 바로 나가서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밥을 주면서도 이제 거기 집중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계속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루틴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실제로도 1만 시간의 법칙이 있잖아요. 뭐 어떤 분야에 이제 전문가가 되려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 가능하다고 하잖아요. 그걸 제가 10년을 따져보니까 하루에 한 3시간씩은 해야 되더라고요. 그럼 한 9년, 10년 사이에 전문가가 됐는데 이론상으로는 진짜 엄청난 시간이 10년 동안 하루에 <laughs> 꾸준히 3시간씩 해야 된다는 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두 번째가 나오는데, 내가 이걸 꾸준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이것을 하는 시간에 얼마나 이 시간을 압축적으로 활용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것을 몰랐을 때는 이제 카드 지갑 만드는데 한 2시간을 만들어도 별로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분명히 이 시간이면 카드 지갑 하나 완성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업했던 시간들을 한번 되돌아봤어요. 그러니까 카드 지갑 하다가 화장실 갔다가 또 와서 인스타 좀 보다가 아, 음악 들어야지 해서 유튜브 틀었다가 유튜브 알고리즘 추천해준 영상 또 한 편 보다가 카드 지갑 했다가 전화 오면 또 전화 받았다가 이러다가 시간이 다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생각했던 방법이 스탑워치 기능이었어요. 내가 카드 지갑을 만드는 그 온전한 시간에만 이 스탑워치 시간을 카운팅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만들고 있다 전화가 오면 스탑워치 정지시키고 화장실 갔다 와서 시작하게 되면 다시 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가죽공예 하는 순수한 시간을 측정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2시간이라고 하면 거의 한 3, 40분밖에 작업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취미 같은 거 할 때 내가 이렇게 다른 일들로 흘러보내는 시간이 없는지. 그래서 두 번째는 습관을 만들고 그 안에서 그 시간을 엄청 이제 압축적으로 사용하는 게 두 번째 노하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계획을 세워보자는 거예요. 예전에는 가만히 있다가 카드 지갑이나 한번 만들어 볼까? 가방이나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해서 작업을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다 만들다가 아, 좀 힘들면 안 하고 또 있다가 아, 그래 저번 거 말고 다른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자. 또 만들었다가 아, 뭐 상황들이 생기면 이제 그냥 책상에 넣어두고. 그러니까 막 시간이 지날수록 만들다가 만 작품들이 엄청 늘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아까워서 버릴 수도 없잖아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데 제가 이걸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 제가 패턴을 직접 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전엔 제가 뭐 사이트에서 다운받아서 사용을 했었거든요. 패턴이라고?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 작품을 미리 만드는 것과 아주 비슷한 경험이에요. 이 패턴을 만든다는 게요. 실제로 머리에서 이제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아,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하고 다짐하는 것과 실제로 이걸 패턴화해서 실물로 만드는 건 전혀 다른 얘기거든요. 실제로 내가 상상한 것을 옮기다 보면 아, 내가 상상력이 진짜 <laughs> 형편없구나 이걸 느낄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때 타이슨 명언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타이슨이 이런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누군가 그럴듯한 계획은 다 있다. 나한테 처맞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과 실전은 아예 다른 얘기입니다. 그렇게 이제 패턴을 제작하고 연습해보고 직접 만들어 보니까 실제로 이제 작업할 때도 그 제작에 대한 부담감이 확 줄어들어요. 이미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만드는 거 이거 더 쉬워요. 만드는 게. 그 뒤로는 제가 패턴 만든 작품은 중간에 이제 포기하거나 한 작품이 한 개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연애로 치면 이런 거예요. 계획 없이 여자친구 만나면 어떻게 해요? 뭐 영화 보고 커피 마시고 헤어지고 저녁 먹고 막 이러는 건데 편하긴 한데 금방 그 생활이 질려버리죠. 가기 전에 오늘 뭐 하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그 데이트 장소들이 아예 달라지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계획을 미리 세운다고 하면은 오늘 나가서 만날 때 뭐 이런 맛집을 가고 버스를 타고 유행하는 이제 맥주집을 가고 그리고 집에 다시 돌아온 이런 식의 이제 계획이 미리 쓴다면 데이트의 수준 아예 달라지겠죠. 자, 마지막은 이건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어려운 작품을 이제 도전하는 게 제 실력을 엄청나게 늘려줬던 것 같아요. 아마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이 마지막 단계인 것 같은데, 저는 가죽공예 시작한 지 뭐 6개월도 안 됐을 때 버킨백을 도전을 했거든요. 아마 주위에 가죽공예 공방 사장님이 있었으면 아직은 그 실력이 안 되니까 하지 마세요 라고 했을 텐데 혼자서 하니까 그런 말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만들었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 이제 패턴이 없잖아요. 그래서 뭐 인터넷에서 5만원짜리 버킨백, 레자로 만든 버킨백을 하나 샀어요. 그리고 그걸 이제 해체를 해서 패턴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를 실제로 내가 잘라서 만들어보고 좀 잘못되면 수정하고 이런 이제 과정들을 거치면서 버킨백을 처음 완성을 했었거든요. 와, 근데 이 시간이 제 가죽공예 인생이 제일 고통스러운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도 내가 회사 다니면서 이걸 어떻게 했지? 하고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근데 한번 시작을 하니까 이건 포기를 못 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해온 게 있기 때문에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제 버킨백 하나를 힘들게 이렇게 완성해 보니까 이 가방에 뭐 모든 테크닉을 잘만 응용하면 시중에 있는 웬만한 가방은 다 흉내내서 만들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 3개월이 제 실력이 일취월장하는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뭣도 모르고 만든 버킨백이에요. 그렇게 완성도가 높진 않아요. 되게 이상하진 또 않거든요. 그리고 자신감도 좀 생겼어요. 지금까지 이제 제 과거 경험을 좀 공유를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아마 들어보시면 전혀 새로운 얘기들은 아닐 거예요. 근데 이걸 이제 처음 시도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머리에서 엄청난 이제 거부 반응이 와요. 그러니까 되게 하기 싫음, 하기 싫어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이걸 좀 힘들지만 극복하고 이제 완성해 나가잖아요. 여러분들의 그 실력이 확실히 성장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여러분들의 경험들도 궁금해요. 어떻게 해서 어떤 것에 실력을 많이 쌓았는지 뭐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 고마울 것 같고요. 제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공예로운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